표를 한번 공부해 봅시다. 하이리 따라해 보세요. 첫 번째부터 러시아어로
Раз, один, два, три, четыре, пять.
자, 높은 음 자리표를 러시아어로 뭐라고 한다고요? Скрипичный
Скрипичный Ключ.
ключ. Скрипичный.
Скрипичный ключ.
맞아요. 자, 이거를 배워봅시다.
네.
이거는 Басовый ключ.
딱. 주.
뭐라고요? Басовый ключ.
사트비르 ключ.
자, 다음 거 읽어봅시다. Пауза라고 하는데 이건 знак молчания 라고 말해요. 자, 이거를 뭐라고 부른다고요? Целая пауза.
Целая пауза.
자, 다음 걸 읽어봅시다. Половинная пауза.
Половинная пауза.
자, 이번에는 이거 세 번째 거. Четвёртная пауза.
Четвёртая пауза.
자, 네 번째 거 восьмая пауза.
Восьмая пауза.
자, 마지막 거는 шестнадцатая пауза.
Шестнадцатая пауза.
자, 다음 거 읽어봅시다. 자, 이거는 длительность нот라고 해요.
지피자지 좋아요.
자, 첫 번째 거 큰 동그라미를 뭐라고 부르냐면 целая нота라고 해요.
Целая нота.
자, 이거 한번 읽어봅시다. 이건 8개를 다 읽어야 돼요.
네.
Один, и, два, и, три, и, четыре, и 이렇게 읽어야 돼.
Раз.
아니, один.
Один, и, два, и, три, и, четыре, и.
자, 다음은 뭐라고 이 콩나물 같이 생긴 거 구멍이 뚫린 거.
Один, и, два, и, три, и.
아니야. 이건 안 읽어도 돼. 여기 네 개만 읽으면 돼. 이걸 뭐라고 하냐면은 Половинная нота.
Один. Половинная нота.
자, 이제 네 번째 거. Четвёртная нота.
Четвёртая нота.
자, 이거는 콩나물같이 생겼는데 가운데에 점같이 이렇게 잘 다 칠해졌어요. 자, 이거 읽어보자.
아, 이거를 4개, 4개 읽어야 되구나. Один, и, два, и.
Один и два и.
아니다, 다시, 다시.
Один и два.
이거는 один 이만 읽어. Один и.
Один и.
자, 다음 거.
Один.
다음 거는 один만 읽어요. 이걸 뭐라고 읽냐면은 большая нота라고 해요.
И. Большая нота. Один.
이거는 콩나물의 위에 줄기 같은 게 위에 이렇게 약간 가지같이 생긴 게 이렇게 삐죽 튀어나온 게 있어요.
같이 비다. 같이 비싸. 모텔러시.
자, 마지막은 шестнадцатая нота.
신나다 노다.
요거는 읽을 게 없어요. 빨라서.
에이.
자, 이거는 중요한 명칭을 배워봅시다. 여기는 바이올린의 자, 머리 부분을 뭐라 하냐면은 головка라고 해요. Головка.
깔루스카.
Головка.
깔루카.
자, 그리고 여기 목 부분을 5번에 шейка라고 해요. Шейка 따라해봐요.
사이가.
자, 그리고 여기 8번을 ус라고 하는데 여기를 우리 사람의 몸에서 보면은
피크.
약간 어깨라고 생각하면 되고, 이 전체를 뭐라고 하냐면은 тело라고, тело.
잘라.
Тело. 몸통이라고 해요. 몸통. 그리고 여기 15번에 이 줄을 뭐라고 한다고요? 줄. Струны.
소니.
Струны.
도니.
네, 거기까지 배웠죠. 그리고 여기 활을 뭐라고 하냐면은 смычка라고 해요. Смычка.
스미치카.
네, смычка. 여기에 대한 자세한 명칭은 따로 배우지 않아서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